Adventist Broadcasting Network, ABN.
오늘은 탁월함에 대하여 여섯 번째 시간이고요. 잃어버린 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다니엘서 2장 31절로 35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 2장 31절로 35절입니다. 구약성경 다니엘 2장 31절로 35절입니다. 네, 구약성경 다니엘 2장 31절로 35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찾으셨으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이여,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특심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그 우상의 머리는 정금이요 가슴과 팔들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그 종아리는 철이요 그 발은 얼마는 철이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또 왕이 보신즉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아니하고 뜨인 돌이 신상의 철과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 때 철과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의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었나이다. 22절로 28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2절로 28절입니다. 왕의 명령이 엄하고 풀무가 심히 뜨거움으로 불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붙든 사람을 태워 죽였고 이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된 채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 떨어졌더라. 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가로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왕이여 옳소이다. 왕이 또 말하여 가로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느부갓네살이 극렬히 타는 풀무 아구 가까이 가서 불러 가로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서 나온지라. 방백과 수령과 도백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슬리지 아니하였고 고의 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가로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 사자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 몸을 버려서 왕의 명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네, 계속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아는 내용을 읽고 있습니다. 몇 년 전이었죠. 제가 어느 날 마을버스를 타고 이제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그때 이제 출근하는 길이었는데요. 근데 갑자기 무릎이 아픈 거예요. <laughs> 되게 제가 나이도 많지도 않은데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참 이상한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병원에 가보니까 제가 어디가 아픈 것도 아니고 그냥 운동이 부족해서 그런 거죠. 책상에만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이제 버스에서 내릴 때 무릎이 아프게 된 겁니다. 그런 일은 처음이었어요. 몸에 어디가 크게 나빠진 것도 아니었는데 기분이 그렇게 썩 좋은 경험은 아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도 처음 해본 생각이었어요. 아, 상실에 익숙해져야 되는구나. 어쩌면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씩 둘씩 잃어버리는 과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무라카미 하루키의 그 소설책이죠. 1984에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일정 나이를 넘으면 인생이란 무언가를 잃어가는 과정의 연속에 지나지 않아요. 당신의 인생에서 소중한 것들이 빗살 빠지듯이 하나하나 당신 손에서 새어나갑니다.
그리고 그 대신 손에 들어오는 건 하잘것없는 모조품뿐이지요. 육체적 능력이며 능력, 희망이며 꿈이며 이상, 확신이며 의미 혹은 사랑하는 사람들, 그런 것이 하나 또 하나, 한 사람 또 한 사람 당신에게서 떠나갑니다. 이별을 고하기도 떠나기도 하고 때로는 어느 날 예고 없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번 그렇게 잃어버리면 당신은 다시는 그것들을 되찾을 수 없어요. 우시카와가 덴고에게 한 말입니다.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신계훈 목사님은요, 다니엘 2장을 이야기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느부갓네살처럼 똑같은 꿈을 꾼대요. 그런데 그 꿈이 처음에 꿀 때는 금이었고요. 그 다음에는 그 금 꿈이 은으로 바뀐대요. 그리고 은이 동으로 바뀌고 그 동이 철로 바뀌고 그 철이 철과 진흙이 섞인 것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젊은 시절에는 누구나 다 황금 꿈을 꾼다는 거예요. 자신의 미래도 황금이고 자신의 자녀들, 가족들, 자신의 직장, 자신의 사업 모두가 다 황금 꿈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 찬란한 꿈들이 결국은 철과 진흙이 섞인 그런 꿈으로 바뀌어 간다는 거죠. 그런데요, 이 꿈을 꾸었던 느부갓네살은 어떤 사람이었나? 우리가 쉽게 생각하던 그냥 그저 그런 대국의 왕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은요, 부모 잘 만나가지고 그 제국을 그냥 물려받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 사람은 자기 힘으로 자신의 길을 개척한 전형적인 정치 엘리트였습니다. 부왕 나보폴라살의 장남이었어요. 그런데요, 모든 게 자신한테 보장되진 않았어요. 자신의 능력을 입증해야 되는 장남이었습니다. 그는요, 자기가 지휘한 칼케미슈 전투에서요, 이집트의 왕 네코 2세에게 대승을 합니다. 그리고요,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은 후에 왕위에 즉위하게 되는데요. 그 즉위하는 게 그렇게 간단한 일은 아니었어요. 이 자신의 부왕이 죽었을 때 그는 해외에 나가 있었습니다. 부왕이 죽고 난 다음에 아주 급하게 본국으로 돌아가요. 그리고 주변 정리를 싹 합니다. 그렇게 해서 왕위에 오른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왕위에 오른 다음에 바벨론을 철옹성으로 만들고요. 내벽은 성벽의 폭이 7m. 외벽이죠. 외벽은 7m, 내벽은 4m. 에테메난키라고 하는 그 탑을 세우는데 이 탑의 높이가 90m입니다. 자신의 왕비 아미티스를 위한 공중정원을 짓고요. 마르둑 신전의 순금 신상에 들어간 금이 무려 22톤이었다고 합니다. 다 자기 혼자 이룬 거예요. 물론 부모를 잘 만난 일정 부분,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젊은 나이에 모든 것을 이룬 사람이었죠. 엄친아 같은 사람이었어요. 성취지향적인 사람이었고요. 실패를 모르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정도 됐으면 더 큰 나라를 꿈꿨을 겁니다. 누구나 사나이라면, 이 정도 가문을 타고났다면 알렉산드로스 왕처럼 그 정도의 야망은 가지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요, 어느 날 하나님이 그에게 꿈을 줘요. 그런데 그가 꾼 그 꿈이요, 좀 허망한 꿈입니다. 너의 왕국이 더 이상 이 세상의 중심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영원하지도 않다는 겁니다. 내가 정복한 세상, 그것이 오래가지도 않고 끝이 있다는 것, 영원한 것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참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겁니다. 내가 소중하게 쌓아올린 어떤 세계가 여름 타작마당의 겨와 같이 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은요, 느부갓네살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내가 무한한 능력을 소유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 내가 더 이상 위너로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느부갓네살은 일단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는 여전히 힘이 있는 왕이었어요. 자신의 제국은 너무 영화로웠고요. 자신은 여전히 왕권의 정상에 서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두라 평지에 금신상을 세웁니다. 도전하는 거죠. 운명에 대해서 강하게 도전장을 내미는 겁니다. 멋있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통 정금으로 된 신상을 세워요. 그리고 사람은 그 운명에 굴복당하지 않는 존재라는 것을 자신의 힘으로 입증하기 위해서 바벨론의 유명한 사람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고급 관리들 다 모아가지고 두라 평지에서요, 그 신상에 절하게 만들어요. 이것은 신의 힘을 꺾을 수 있다는 인간의 그 도전 정신을 나타내는 예배의식일 수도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을 비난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힘과 능력이 된다면 누구나 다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보험회사에 다니면서 성공에 대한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어요. 그때만큼 자기계발서를 많이 읽었던 때도 드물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성공, 천편일률적이었어요. 강남의 아파트 한 채, 고급 외제차, 그리고 1년에 연봉 4, 5억 정도. 그 정도면 성공이라는 거죠. 그런데 재미난 것은요, 그 성공의 사닥다리에서요, 위너는 딱 한 사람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그냥 loser입니다. 위너 밑에 있으면 loser예요. 2등은 의미가 없어요. 챔프는 한 사람밖에 없어요. 공동 1위 이런 것은 그 사람들이 치는 것 아니에요. 혼자 1등 해야 위대한 승리인 것입니다.
서글픈 현실이었습니다. 그런데요, 더 흥미로운 사실은 그 위너도 딱 1년간만 보장이 돼요. 그 다음 해가 되잖아요. 위너였던 사람도 똑같은 출발선에 서가지고, 물론 출발선이 다 같진 않더라고요. 그런데요, 아무튼 똑같아요. 그 출발선에 다시 서야 돼요. 위너라고 해서 출발을 하지 않아야 되는 건 없어요. 그리고 달리는 겁니다. 치열하게 달려야 돼요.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금은동철로 이루어진 그 신상을 아예 금신상으로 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어쩌면 자기 나름의 금으로 된 유토피아를 꿈꾼 것인지도 모릅니다. 영원한 정금 왕국을 꿈꾼 것인지도 몰라요. 이것은 인간들이 성공을 지속시키려는 전형적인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나보폴라살의 후계자였지만 자신이 가진 능력으로 정적들을 제거하고 왕위에 오른 그다운 발상일 겁니다. 테리 이글턴이 신을 옹호하다에서 여러 가지를 비판적인 시각으로 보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미국식 자유주의에 대한 비판을 합니다. 무엇이든지 긍정하고 신념을 가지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그것이 가능한지를 되묻습니다. 정말 긍정하고 긍정적인 신념만 하고 무엇은 안 된다는 거, 부정적인 것은 다 깔아뭉개고 할 수 있다라는 신념을 가지면 모두가 다 성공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정말 가능할까요? 우리는 인간입니다. 한계가 있어요. 우리가 살 수 있는 곳은 지구입니다. 지구를 벗어나서 살 수가 없어요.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인간의 혹은 피조물의 한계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은 이걸 인정하지 않았어요. 우리 하나님 없이 가나안 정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은 이 사람들이 40년을 다시 방황하게 돼요. 유대 백성들이 유다의 몰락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우린 바벨론 유수 같은 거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다. 우리 같은 선택받은 백성이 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야 되는? 예레미야를 핍박합니다. 그런데요, 예레미야의 기별은 변하지 않아요. 너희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가야 된다. 하나님의 자유는 섭리 안에서의 자유입니다. 뜻과 법에 기반한 자유로움입니다. 무한한 자유와 무한한 성취, 무한한 경쟁, 무한한 힘, 그것은 인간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우리 인생의 황금 꿈은 어떻게 꾸어야 할 것인가? 운명론에 젖어서 아, 내 팔자는 이거밖에 안 되니까, 그저 내 인생 내 마음대로 못하니까 그냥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면 좋은 것인가? 신앙인의 성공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가? 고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제가 에덴 병원에서 오랜만에 어떤 환우분이 병원에 놀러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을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 하는데 되게 재밌는 이야기를 했어요. 자기가 환자가 되어 보니까 참 싫은 말이 한 가지 있대요. 그건 뭐냐면 오늘은 좀 어때? 라는 말이에요. 그 말 하는 사람 들으면 보면은 한 대 때려주고 싶대요. 얄미워서. 자신에게 하는 위로가 위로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 가장 큰 위로는 무엇인가? 같이 고통당하는 암 환자의 존재라는 거예요. 자조 모임에 가면 그렇게 마음이 편하고 좋대요. 아, 나하고 똑같이 아픈 사람이 이 땅에는 있구나. 그게 자신에게는 힘이 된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어쩌면 삶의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에도 있지 않을까. 좋은 친구를 만나는 것, 고통을 함께 할 수 있는, 자신의 즐거움과 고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친구의 존재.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것이 어쩌면 인생의 진정한 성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느부갓네살에게 있어서 탁월함이라고 하는 것은요, 왕좌에 오르고 세상을 정복하고 세상의 힘을 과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전쟁의 폐허에서 간신히 살아남은 유대의 네 청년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왕도 아니었고요. 어떻게 보면 바벨론 사람들의 입장에서 봤을 땐 찌질이에 불과한 식민지 약소국의 청년들이었을 겁니다. 그런데요, 이 사람들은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면서 절망했던 거와는 또 다른 절망을 한 겁니다. 영원할 것 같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요. 예루살렘 성 또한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예루살렘 성 또한 폐허가 됐어요. 그것을 보면서 그 청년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와 명예를 얻는 것, 그것은 부차적인 문제구나. 그들에게는요, 한 사람을 얻는 것이 중요했어요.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자기와 함께할 한 사람을 얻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들에게는 인생의 성공이고 탁월한 삶의 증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다니엘 읽으면서 다니엘, 다니엘 이야기 참 많이 해요. 다니엘의 탁월함의 증거 어디서 나타나죠? 사자굴 속에서 아니었습니까? 그가 비록 포로의 신분이었지만 포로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어떻게 살았는지가 그의 탁월함의 증거 아니겠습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의 성공은 무엇일까요? 그들이 바벨론 궁정에서 한자리 요직을 차지했다는 것, 그것이 성공의 증거였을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의 성공은 풀무불에서 드러난 겁니다. 그 성공이 진짜 불 속에서, 불시련 속에서 사그라 없어지는 성공이었는지, 아니면 불시련 속에서 더 밝게 빛나는 성공이었는지 풀무불에서 드러난 거예요. 궁정은요, 우리의 성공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두라 평지에서 금신상을 세우고 많은 사람들을 경배시킬 때는요, 자기가 한 성공이 좋아 보였을 수도 있어요. 그 성공에 도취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금머리, 금은동철 중에 가장 짧았어요. 흥미로운 겁니다. 그 금나라가 가장 짧았어요. 느부갓네살은 발버둥을 쳤어요. 금신상을 세워가면서. 인정하지 않았어요. 운명이여 물러거라를 말했습니다. 모든 인간을 다 꿀렸어요. 그런데 자기에게 온 그 운명은 꺾을 수가 없었어요. 우리에게도 운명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죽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 있습니다. 그 죽음이라는 운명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도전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요, 다니엘과 세 친구가 성공에 대해서 가졌던 그 생각을 다시 한번 복귀해 보는 것입니다. 함석헌 선생님이 이런 시를 썼어요. 그 사람을 가졌는가? 만리길 나서는 길, 처자를 내맡기며 맘 놓고 갈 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에도 저 맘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여도 너희 세상 빛을 위해 저만은 살려두거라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의 찬성보다도 아니 하며 가만히 머리 흔들 그 한 얼굴 생각에 알뜰한 유혹 물리치게 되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함석헌 선생님의 진정한 인간관계가 그리운 날이라는 그 글 속에 있는 시라고 합니다. 이 시 참 여러 번 읽어도 좋은 시인 것 같아요. 우린 때때로 이 땅을 살면서 우울증을 겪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처절하게 느낄 때, 자신의 삶을 송두리째 내동댕이 치는 그 잔인한 운명의 형벌을 보면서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철저하게 절망을 하게 됩니다. 그때 정말 외로움을 많이 느끼게 되죠. 때론 사람들이 내게 표한 동정이 진심으로 느껴지기는커녕 내 존재가 더욱 초라해질 때가 있습니다. 자녀들도 잠이 들고 나의 가장 가까운 배우자도 잠든 그 밤에 우리는 혼자 고민할 때가 있죠. 언제 닥칠지 모르는 시련의 끝, 심판의 시간, 운명의 칼날을 두려워하며 혼자 숨죽이며 보내야 했던 그 캄캄한 날들이 있습니다. 새로운 사업을 앞두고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내게 찾아온 예상치 않았던 그 질병을 보며 두려운 마음으로 어떤 치료 방법을 선택해야 할지, 어떤 수술을 선택해야 할지, 어떤 병원을 선택해야 할지, 어떤 약을 먹어야 할지 하는 그 고민이 질병이 주는 고통보다 더 두려울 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때 하나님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뇨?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너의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발로 밟으리로다. 돌아오는 한 주간 혹시 나에게 두려운 시간이 찾아올지라도 이 말씀 생각하시며 힘을 얻으시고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용기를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